오늘은 서스펜션 소음 진단을 위해서 카메라 설치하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들이 작업 전에 필요한 준비물입니다. 이건 철물점에서 구입한 기역자 브라켓인데 사실 넓은 건 거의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구멍이 한 줄로 나있는 얇은 브라켓이 좋고 이것도 크기가 아주 다양합니다. 비싼 것도 아니니 크기별로 여러 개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. 손으로 아무리 힘을 줘도 구부러지지 않을 만큼 단단한 재질입니다. 그리고 보이시겠지만 브라켓에 난 구멍 크기가 다릅니다. 드릴로 구멍을 확장시킨 겁니다. 이런 드릴날 세트가 있으면 좋겠지만 이것도 사실 쓸모가 없습니다. 필요한 드릴날이 이 세트에 없기 때문입니다. 차라리 오늘 작업에서는 이 계단처럼 생긴 스텝 드릴이 좋습니다. 구멍을 확장시킬 때 이것만한 게 없습니다. 육, 팔, 십, 십이, 십사, 십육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커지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 구멍을 정확히 맞출 수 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임팩 드라이버에 이렇게 끼워서 쓸 수 있습니다. 브라켓 구멍난 부분에 대고 뚫어주시면 이렇게 필요한 만큼만 구멍을 정확하게 확장시키는 게 가능합니다. 이렇게 죽은 소나 인터넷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스마트폰 홀더도 필요합니다. 여기 들어가는 나사는 사분의 일 인치입니다. 이 끼울 수 있는 곳이 두 곳이나 있어서 카메라 각도 조절에 아주 좋습니다. 더 비싼 홀더도 있긴 한데 끼울 수 있는 곳이 하나밖에 없어서 오히려 불리할 수 있습니다. 또 볼 헤드가 있으면 좋은데 카메라 삼각대에서 헤드만 제거해서 쓰셔도 됩니다. 여기 구멍 크기는 사분의 일 인치인데 팔분의 삼 인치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저는 이걸 인터넷에서 구입했는데 본인이 사용하려고 하는 크기에 맞춰서 미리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와셔도 준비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내경 육, 팔, 십, 십이 밀리미터에 맞춰서 다 사놨습니다. 이 서스펜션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부위에는 카메라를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. 머플러에 설치하게 되면 위아래로 떨리니 당연히 불가능하고 이 크로스 멤버 어딘가에서 서스펜션과 연결되지 않은 이렇게 부품을 고정하고 있는 서스펜션처럼 움직이지 않는 이런 위치를 선정하셔야 합니다. 내경 십 밀리미터 너트를 한번 대봤더니 크기가 딱 맞습니다. 십사 밀리미터 소켓과 연결 때 길이 조절 라첼렌치를 써서 너트를 풀어줍니다. 이런 십사 밀리미터 너트나 볼트 외에도 십 밀리미터 볼트처럼 작은 경우도 충분히 고정됩니다.
이런 브라켓을 어떻게 고정할지 고민해야 하는데 작은 걸 써서 해보니 크로스 멤버에 닿습니다. 한 칸 더 큰 걸 써보니 딱 맞습니다. 이렇게 연결한다고 치면 위쪽에 나사 들어올 공간도 되고 아래에 볼 헤드 들어올 공간도 충분할 겁니다. 저는 손이 좀 아파도 그냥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간에 브라켓에 필요한 만큼 구멍을 확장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 볼 헤드를 쓰실 거라면 브라켓에 미리 고정해 놓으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. 볼 헤드 자체가 떨어지면 망하니 또 다른 브라켓으로 아주 단단히 고정해 줍니다. 저 두께 십 밀리미터 스터드에 십 밀리미터 구멍 낸 브라켓을 고정해 줍니다. 저는 내경 십 밀리미터 와셔도 하나 끼워 넣었고 다시 길이 조절 라쳇 렌치를 써서 너트를 꽉 잠궈줬습니다. 볼 헤드가 나름 고급스러운 녀석이라 이리저리 회전시켜서 카메라 각도 조절하기가 아주 좋습니다. 가장 좋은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. 필요하다면 여길 써도 되겠지만 저는 이 부분을 써볼 겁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일반적인 디카나 액션캠 아래에 달린 것도 이 사분의 일 인치 나사 고정부입니다. 스마트폰을 이런 식으로 고정하셔도 되는데 스마트폰 크기에 따라 고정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럴 땐 어쩔 수 없이 나사를 돌려서 고정해주는 좀 더 비싼 홀더를 써야 합니다. 마찬가지로 스마트폰이나 액션캠이 떨어지지 않도록 아주 단단히 잘 고정해줍니다. 설치한 위치에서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를 사용해서 화각을 한번 보겠습니다. 렌즈를 광각으로 선택하게 되면 좀 더 잘 보입니다. 이럴 때는 볼 헤드를 더 돌려주시면 서스펜션이 더 잘 보일 겁니다. 여기 기름통 십 밀리미터 고정 볼트나 내장재 십 밀리미터 볼트에 고정하셔도 될 것 같은데 내장재 쪽에 고정해서 렌즈를 바꿔보면 이런 식으로 뭔가 불만족스럽습니다. 저는 기름통을 고정하는 볼트에 다시 고정했는데 어쨌든 본인이 진단하고 싶은 곳만 잘 보이면 상관없습니다. 그걸 잘 감안하셔서 소중한 스마트폰이든 액션캠이든 파손되는 일 없이 멋진 서스펜션 영상 찍어보시길 바랍니다.